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또 용마루 다육의 창다육 많이 기다리셨죠? 예쁘고 튼실하고 멋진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자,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 중에 여섯 개가 이 설봉, 여러분 혹시 설봉 들어보셨나요? 요거는 구하기도 힘들고요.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아이인데 심지어 멋지기가 한이 없습니다. 정말 한번 보세요. 입장 좀 보십시오. 요거 모르셔서 못 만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한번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설봉 여섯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밭에 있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밭에서 실하게 크고 있는 모습부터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가 설봉입니다. 설봉. 후반부에 설봉이 나오는 영상까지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한번 보십시오. 자, 책주다 일 번부터 시작할게요. 자, 일 번부터 달려볼게요. 자, 일 번 에보니 금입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고요. 제가 이렇게 항공샷으로 안에를 들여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에보니 금, 반짝반짝 금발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고요. 가격 팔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돌리면서 이쪽 저쪽 한번 둘러봐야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일 번 에보니 금 사이즈 구 센티미터. 네, 가격 팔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입장도 한번 볼까요? 입장, 입장 색깔, 라인 끝 한번 보시고요. 자, 요 아이가 일 번이었습니다. 이 번 갈게요. 자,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이 번 한스 삼 반 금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고요. 가격 칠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금발 보러 갑니다. 자, 화면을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 보시고요. 자, 이렇게 금이 반짝반짝 라인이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한스 삼 반 금이라고 하는 창다육입니다. 이렇게 옆에도 보시고 돌리면서 볼게요. 한스 삼 반 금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앞에, 옆에, 뒤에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번호가 이 번이고요. 이름은 한스 삼 반 금, 가격 칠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쭉 보겠습니다. 네, 한스 삼 반 금이었어요. 자, 삼 번입니다. 마리아 환엽금이에요. 가격 구만 원이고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창다육을 보시면 이름은 같지만 생김새라든가 빛깔이라든가 모양이 다 틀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그 중에 또 예쁜 아이가 있을 거예요. 분명. 마음에 드시면 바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삼 번이고요. 마리아 환엽금 십이 센티미터 가격 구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돌리면서 뒤태도 옆태도 보여드릴게요. 삼 번 보고 계십니다. 마리아 환엽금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이제 가운데 생장점 부분 들어갑니다. 자, 삼 번이에요. 마리아 환엽금. 금빨 보시고 생김새 보시고 결정하십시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가격 구만 원에 만나보세요. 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스터닝 금입니다. 스터닝 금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요. 가격 십일만 원인데, 자, 돌리면서 제가 입장 보여드릴게요. 오, 여기 또 예쁜 아이가 있네요. 이렇게 라인이 금빨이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 있어요. 요것도 이 아이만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또 어떤 식으로 가운데서 입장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키워보셔야 알 수 있어요. 나만의 스터닝 금 한번 키워보십시오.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은 사 번입니다. 스터닝 금 가격 십일만 원. 옆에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금빨이 라인이 점점 생성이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희미하게 보이지만 이렇게 금빨이 보이십니다. 스터닝 금 보고 계십니다. 자, 돌리면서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사 번 스터닝 금 가격 십일만 원. 금빨 예쁜 아이죠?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네, 오 번 갈게요. 자, 요 앙증맞은 아이는요, 원종 에보니 금입니다. 원종 에보니 금. 요렇게 조그만 십 센티미터 아이가 십오만 원이에요. 이유를 아시겠죠? 자, 한번 보세요. 네가 왜 그렇게 가격이 비싼가 하고 한번 보십시오. 자, 입장 라인, 색깔 어떠신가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모습을 형성하고 있는 아이. 자, 제가 가운데 보여드릴게요. 가운데도 이렇게 생겼어요. 창다육 그리고 국민다육이도 조금씩 이 모양이 틀린 돌연변이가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특별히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 가치가 확 올라갑니다. 이 아이 역시 원종 에보니 금인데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오 번 십오만 원. 독특한 원종 에보니 금, 나만의 아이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오 번 한번 만나보세요. 십 센티미터고요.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자, 육 번 왔습니다. 육 번. 이 아이도 원종 에보니 금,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고요. 가격 십오만 원. 자세하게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가운데 부분 보시고요. 라인 끝에 입장 라인 선 좀 보세요. 마치 피멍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도 성장하면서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요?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자, 원종 에보니 금입니다. 번호는 육 번, 사이즈 구 센티미터, 가격 십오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네, 지금 여러분은 용마루 다육의 창다육을 보고 계십니다. 자, 육 번이에요. 원종 에보니 금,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맛있어요. 책주다가 좋아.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앞부분에 소개를 해드렸던 그 설봉을 이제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칠 번부터 이 번까지 준비된 설봉. 자, 제일 첫 번째 아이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육 센티미터 설봉 십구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자, 잎장부터 옆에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설봉이에요, 여러분. 설봉 흔하지 않은 아이입니다. 자, 용마루 다육에서 아주 튼실하고 멋지게 키우고 있는 설봉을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설봉은 흔하지 않아서요, 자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오늘 여러분께 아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칠 번이고요. 가격 십구만 원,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자, 본격적으로 안에를 들여다볼게요. 자, 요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자, 이런 아이가 설봉입니다. 설봉 칠 번 십구만 원. 자, 금발 보셨나요? 생김새 보셨나요? 자, 칠 번이었고요. 자, 팔 번 설봉으로 가볼게요. 자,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 칠 센티미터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가격 이십삼만 원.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같은 아이 같은 이름을 가졌지만 생김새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그 생김새를 자세히 보시라고 제가 영상에 아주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돌리면서 옆에 뒤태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잎장 보시고요. 자, 생김새 보시고 색깔 보시고 라인 보시고요. 자, 요 아이가 설봉 번호는 팔 번이고요. 칠 센티미터, 가격 이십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제 안에 들여다볼게요. 안에 잎장 안을 한번 볼까요? 자, 제가 보는 시선에 여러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라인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설봉입니다. 번호 팔 번 칠 센티미터, 가격 이십삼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설봉 보시고요. 요거는 팔 번이었습니다. 멋진 설봉. 구 번 갈게요. 왔습니다. 구 번 설봉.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고요. 자, 안을 봅니다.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보세요. 안에 꼬불꼬불 아주 멋지게 생겼죠. 그리고 자, 금발 한번 보십시오. 잎장에 생긴 금발. 금이 이렇게 산발적으로 생겼는데요. 이 아이가 여러분 설봉입니다. 설봉. 쉽게 만날 수 없는 창다육이에요. 흔하지 않은 창다육. 이 아이가 설봉인데요. 구 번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고요. 가격 이십삼만 원. 이제 옆태를 보여드릴게요. 자, 돌리면서 옆을 한번 볼까요? 자, 잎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금발 보십시오. 금발. 이렇게 예쁘네요. 설봉.
자, 설봉은 제가 사장님이 이 아이 굉장히, 어, 예뻐하시는 아이인데 제가 책 주다가 어, 졸랐어요. 이 아이 우리 독자님들한테 좀 판매 좀 하십사 하고 제가 골랐답니다. 그래서, 어, 좀 특별한 가격으로 여러분한테 소개하고 있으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아주 득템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 번이고요. 칠 센티미터 가격 이십삼만 원 설봉이었습니다. 번 왔습니다. 칠 센티미터 가격 이십삼만 원 동일하고요. 자, 이 아이 얼굴 봐야죠. 얼굴 보고 몸매 보고 색깔 보고 결정하십시오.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십 번 설봉입니다. 자, 얼굴 자세하게 요 안에 들여다볼게요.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장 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쁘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설봉이 돌립니다. 옆에, 옆라인, 뒷라인 다 보십시오. 자, 카메라를 조금 눕혀가지고 정면 사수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색깔 보시고요. 입장 라인 끝 보시고, 자, 요게 번호가 십 번입니다. 칠 센티미터고요. 이십삼만 원 설봉. 쭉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 번호 넘어갈게요. 십 번입니다. 자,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어, 사이즈가 조금 크네요. 팔 센티미터고 가격 이십오만 원입니다. 십일 번 설봉인데요. 자, 요거는 좀 더 여물어 보여요. 그런 느낌 아시죠? 이 소개하다 보면은 애기 티가 나는 아이가 있고 요거는 좀 더 단단한 느낌이 드네요. 자, 십일 번 설봉 팔 센티미터고요. 가격 이십오만 원. 자, 얘는 어떤 병충해가 와도 거뜬하게 살아날 것 같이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보니까. 자, 보겠습니다. 돌리면서 보시고요. 자, 먼저 안에 얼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확실히 다르네요. 자, 십일 번입니다. 설봉. 어쩜 이렇게 예뻐요. 십일 번 사이즈, 사이즈 팔 센티미터 가격 이십오만 원이에요. 자, 이제 돌리면서 옆에 뒤태 볼게요. 번호는 십일 번 설봉 팔 센티미터 이십오만 원. 자, 금발 한번 보십시오. 금발, 입장. 자, 빠른 순간에 입장 수 세셔도 됩니다. 자, 많이 연그른 아이예요. 설봉 팔 센티미터 이십오만 원. 번호 십일 번입니다.
네, 십이 번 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설봉이 없어요. 오늘 이게 마지막이에요. 십이 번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고요. 가격 이십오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설봉의 마지막 아이예요. 자, 제가 얼굴 보여드릴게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보십시오. 자, 자세하게 볼게요. 얼굴 쭉 당겨서 자, 얼굴 자세하게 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설봉 팔 센티미터, 번호는 십이 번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예요. 잎장 보시고요. 잎장 색깔 보시고 돌리면서 옆에 뒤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 샷으로 돌릴게요. 자, 이렇게 잎장 색 보시고요. 자, 요 아이가 설봉입니다. 설봉. 기가 막히게 예쁘네요. 십이 번이었습니다. 설봉 이십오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쉘즈인데요. 자구가 한 개 달린 아이, 요 아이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쉘즈 십오 센티미터, 가격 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쉘즈 아시죠? 요 아이 진짜 모양이 진짜 예쁜 아이인데요. 자구까지 달렸는데 오늘 굉장히 싸게 내놓으셨네요. 쉘즈. 예전에도 이 아이를 그 뿌리 막 내린 아이도, 어, 이 가격이 좀 있었는데 굉장히, 예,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으셨네요. 자, 십삼 번 자구 한 개 십오 센티미터 가격 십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이렇게 예쁜 자구까지 달렸습니다. 자, 위에서 볼까요? 항공샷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쉘즈입니다. 쉘즈 번호는 십삼 번 십만 원 자구 달려있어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십삼 번 쉘즈 자구 한 개 달린 아이 가격 십만 원입니다. 십사 번 왔습니다. 쉘즈 자구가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이고요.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보여드릴게요. 자구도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있고요. 여기 밑에 또 하나가 달려있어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쉘즈 얼굴 보여드릴게요. 얼굴. 이것도 큼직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창다육인데요. 자, 자구 두 개 달린 이 아이 가격이 얼마일까요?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네, 십육 센티미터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사 번 십오만 원, 쉘즈 자구 두 개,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십오 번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삼방금. 자구가요, 다섯 개가 달려 있어요. 다섯 개. 세상에 자구 다섯 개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칠 센티미터고요. 가격 이십만 원. 제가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오 번 요게요. 스프레드 마리아 삼방금 자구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이렇게 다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구도 아주 큼지막해요. 거의 엄마 얼굴만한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자구 다섯 개 달린 아이를 이십만 원에 내놓으셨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칠 센티미터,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입니다. 자, 항공샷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십오 번 이십칠 센티미터 스프레드 마리아 삼방금. 네, 가격 이십만 원에 만나보십시오. 오늘의 마지막 아이였습니다. 다시 한번 돌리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십오 번입니다. 네, 오늘 책주다가 소개한 아이들 예쁜 모습 잘 보셨나요? 오늘 일 번부터 총 십오 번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 이 설봉 잘 보시고요. 이 아이들 귀한 아이들이에요. 오늘 사장님이 저렴하게 주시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좋은 아이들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책주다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